안녕하세요, 불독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이프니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라이프니츠는 조화와 화해의 철학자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요. 당시 그가 살았던 시대에는 두 가지의 가치관이 충돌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신학적 가치관과 기계론적 가치관의 대립이죠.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둘 중 어느 하나의 가치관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 것이죠. 하지만 라이프니츠는 어느 하나의 가치관을 선택하기보다는 서로 양립하는 조화의 쪽을 선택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근대성을 인정함과 동시에 자연을 움직이는 근본적인 힘에 신의 개입도 인정한 것이죠. 우리는 앞선 시간에 보았듯이 데카르트, 뉴턴, 스피노자 같은 인물들은 신의 역할을 자연이 갖는 원리 속에서 배제시키고 오로지 운동 방정식으로만 자연을 설명하려 했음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라이프니츠는 수학만으로 자연을 설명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분명한 건 한계를 넘어선 독립적인 영역이 있다는 것인데 그 영역이란 바로 창조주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이 같은 형이상학적 생각에서 라이프니츠의 철학을 대표하는 모나드론이 탄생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기계론적인 근대성에 어떤 식으로 형이상학을 조화시켰는지 라이프니츠의 모나드론을 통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는 라이프니츠가 전제로 했던 물음들을 알아봐야 합니다. 자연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과학적이고 수학적으로 접근하려는 것을 how, 어떻게 라는 말로 표현한다면 영어로 why, 즉 왜 라는 물음으로 접근한 것은 라이프니츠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모습입니다. 다시 언급하지만 데카르트를 비롯한 뉴턴은 자연을 어떻게 라는 방식으로만 접근했지 왜 라는 방식으로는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데카르트는 자연이란 죽어있는 정적인 것으로 정역학으로만 설명하려 했고, 뉴턴은 한번 운동이 시작된 것은 더 이상 신의 개입은 배제한 채 운동 방정식으로만 설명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즉 어떻게라는 과학적 접근이 형이상학적인 왜라는 근본적인 본질의 물음을 배제시킨 것이죠. 하지만 라이프니츠는 왜라는 물음에 형이상학을 끌어들였고 신을 언급합니다. 그러고는 신의 역할을 설명하는데요. 신은 어떠한 목적을 가진 채 그 목적에 부합하는 각각의 사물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고 있자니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과 상당히 닮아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엔텔레케이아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의 뜻은 어떤 유기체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자신의 고유한 목적을 실현한다는 말입니다. 이 같은 목적론을 라이프니츠에게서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신이란 어떤 목적에 부합되도록 모든 만물을 창조했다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 자연을 어떻게 라는 물음만으로 이해하기엔 한계가 있다는 말로서 그 본질인 왜라는 근본적인 물음으로 병행해야 한다고 라이프니츠는 주장하는 것이지요. 이러므로 모든 만물은 신이 목적을 가지고 심어놓은 설계도대로 살아갈 수 있는 활동력이 생기게 됩니다. 심지어 돌멩이 하나조차 아주 미약하지만 활동력을 가진 생명체라는 것이지요. 데카르트는 모든 자연은 죽어 있다고 말했지만 라이프니츠에게 있어서 자연은 생명으로 충만하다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신이 심어놓은 설계도, 즉 모든 사물이 가지고 있는 활동력, 이것을 라이프니츠는 모나드라고 정의합니다. 모나드는 이로써 모든 사물의 본질이 되는 것이죠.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모나드를 인간의 유전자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요? 유전자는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고유 속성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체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목소리 또한 변성기를 통해 성인의 음색이 나오는 것처럼 모나드는 신이 심어놓은 설계도에 따라 움직입니다. 마치 게임을 할 때 프로그래머가 정해놓은 스토리대로 진행되듯 모나드는 자신의 프로그램에 따라 움직이죠. 이처럼 모나드가 자신에게 심어진 설계도대로 펼쳐나가려는 움직임을 라이프니츠는 욕구라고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유튜브를 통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러한 상황조차 모나드는 자신의 설계도대로 움직이는 욕구의 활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모나드 안에는 여러분의 미래가 담겨 있죠. 내일 하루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이미 모나드에 입력되어 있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내가 사람들과 만나서 주고받는 얘기들은 나의 모나드와 상대방의 모나드가 상호 연관을 맺는 것이 아닐까 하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어떤 과일을 좋아하니? 라고 물었을 때 B라는 사람은 사과를 좋아해 라고 대답하는 상황이겠죠.
이러한 상황을 보더라도 나의 모나드와 상대방의 모나드는 서로 관계를 맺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라이프니츠에 의하면 모나드라는 것은 어떤 것과도 상호 관계를 맺을 수 없는 독립적인 것이라고 합니다. 다만 서로 주고받고의 대화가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은 예정된 타이밍에 그러한 말이 나오게끔 모나드가 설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의사소통이라는 것도 이 타이밍에 이런 말을 하라고 신이 이미 심어놓은 설계도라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라이프니츠는 모나드에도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무의식적 모나드입니다. 무의식적 모나드는 바위, 돌멩이, 흙 같은 무생물로 단순한 모나드를 말합니다. 아주 미약하지만 이 같은 사물에도 생명이 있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의식적 모나드입니다. 의식적 모나드는 영혼을 말하는 것으로 대표적으로 동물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자기의식적 모나드가 있는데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나드가 바로 이 자기의식적 모나드입니다. 자기의식적이라는 말은 반성 능력을 말합니다. 인간이 동물과 차별되는 점이 바로 이러한 반성적 능력인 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니츠는 조화와 화해의 철학자라고 불립니다. 중세의 가치관과 근대의 가치관을 통합시키고자 노력했었죠. 여타 근대의 철학자들과 같이 근대적 가치관에 입각한 채 자연을 수학적 구조로 보았지만 모든 것들을 수학으로 환원시키지는 않았습니다. 분명 수학적 한계가 있음을 인정하였고 그 한계를 형이상학적으로 풀어내려고 했었죠. 그리고 그가 말하는 형이상학은 창조주의 개입을 말하는 것이고 창조주의 목적론으로부터 모나드 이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모나드란 물질이 아닌 비물질적인 것으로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엔텔레케이아와 같은 것이죠. 엔텔레케이아는 모든 사물에는 목적대로 지음을 받았고 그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활동력, 즉 모나드가 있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물에는 모나드가 있고 창조주가 심어준 프로그램대로 움직이려는 욕구가 있습니다. 특히나 인간에게만 갖고 있는 모나드가 있다고 했는데 반성적 능력인 자기의식적 모나드라고 했습니다. 이같이 라이프니츠는 자연을 수학적 구조로 해석할 수 있다고 보면서도 모나드 이론인 형이상학도 언급함으로 양자의 조화를 이루고자 노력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라이프니츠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